팡하! 안녕하세요, 팡지훈입니다. 이번엔 제가 준비한 영상은 다크에덴에서 매일매일 해주면 좋은 것들, 즉 숙제라고 볼 수 있긴 하지만 매일 주간마다 신경 써서 해주면 좋은 것들에 대해서 알려드리면서 어떤 보상을 얻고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한 간단한 설명을 더해보겠습니다. 설명하는 순서는 우선순위와는 상관이 없고 게임 메뉴에 있는 순서대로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 설명하기 앞서서 무소과금 분들이 루비를 수급하는 데 있어서 사냥이나 파밍을 제외하고 컨텐츠를 통한 루비 수급처를 알려드려 볼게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토벌대입니다. 메뉴 던전에서 토벌대 입장 시간 전에 입장한 다음 토벌을 완료하게 되면 이 보석 상자를 주게 됩니다. 보석의 종류와 수치에 따라 시세가 다르니 각 서버의 거래소에서 검색한 다음 판매해 보시길 바랄게요. 치명, 명중, 회피, 그리고 PVP와 관련된 옵션들 중 높은 수치들은 높은 가격이 거래가 되고 그렇지 않은 보석들도 보석에서 합성 재료로 소모되고 있기 때문에 꾸준히 돌아주고 운만 따라준다고 한다면 생각보다 많은 루비를 수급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두 번째는 일일 임무 보상 중 하나인 지역 보스 처치 보상입니다. 지역 보스는 각각의 지역에 이 미드 지역에 출몰하는 보스들로 컨텐츠로 진행되고 있는 필드 보스들과는 다릅니다. 이런 식으로 미드 지역에서 레이더를 돌려보시면 보스들이 떠 있는데 처치되지 않는 월드 보스 그리고 지역 보스들이 보이게 돼요. 이런 식으로 지역 보스를 처치하시고 임무, 1일 임무 밑에 쪽에 이 지역 보스 처치 보상으로 로딘산 특급 보급 상자 5개를 획득하게 됩니다. 여기에 있는 에테르, 피해 정수, 다크잼, 마력의 가루 중 한 가지를 랜덤으로 획득하게 되는데 6등급 이상 아이템 제작 시에 많은 개수가 소모되기 때문에 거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아이템 중 하나입니다. 서버마다 80대 이상 사냥터에서만 나오는 재료이기도 하고 서버마다 가격대와 거래량은 다르긴 하겠지만 신경 써서 해준다고 한다면 제작이던 루비 수급에 있어서 도움이 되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던전, 특수 던전에 있는 스킬 던전입니다. 스킬 던전을 클리어하게 되면은 스킬 재료 보상 상자를 획득하실 수가 있는데 이곳에서 나오는 스킬 관련 재료들은 전부 다 교환 가능으로 나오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각 서버마다 거래가 활발한 직업군과 시세가 다르기 때문에 잘 파악해 두시고 이 스킬 상자를 창고로 옮겨서 원하는 직업으로 부캐릭을 만들어서 보상 상자를 오픈하게 되면 상자를 오픈한 직업과 관련된 스킬 재료들이 나오기 때문에 시세가 너무 떨어지기 전에 활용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우선 숙제를 통한 루비 수급처에 대해서 알아보았고 전체적인 숙제를 설명드리면서 어떤 것을 얻을 수 있고 어디에 사용되는지에 대한 설명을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퀘스트입니다. 메인 퀘스트, 서브, 지역 퀘스트는 굳이 안 해주셔도 되긴 하지만 메인 퀘스트는 80지역을 입성하기 위한 클리어, 그리고 서브와 지역은 업적 보상을 위해 어느 정도 진행을 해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우리가 매일 해줘야 하는 부분은 1일 퀘스트인데 완료 횟수 보상을 보시면 강화석 상자와 보석 상자를 줍니다. 이걸 얻고 약간의 경험치를 얻기 위해서 진행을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있는 퀘스트들을 일일이 퀘스트를 받아서 진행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목록을 갱신하면서 퀘스트 하단에 240분 후 퀘스트 완료라고 표기되어 있는 퀘스트를 수락한 다음 골드를 소모를 해서 즉시 완료를 해주시면서 빠르게 클리어해 주시면 됩니다. 240분 제한 시간이 있는 퀘스트가 가장 높은 경험치 보상을 주기 때문에 갱신하면서 클리어하긴 하지만 골드를 이곳에 소모하기 싫으시다고 한다면 아무거나 클리어하면서 이 완료 횟수만 채우셔도. 다음은 임무입니다. 먼저 1일 임무를 진행하면서 각종 재료를 수급한다고 생각해 주시고 진행해 주시되 앞서 말씀드렸던 지역보스 1일 임무는 루비 수급을 하셔야 한다면 꼭 진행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지역보스를 통해서 해당 임무뿐만이 아니라 컬렉션과 관련된 보상도 주기 때문에 미드 지역에서 보스를 처치하러 다녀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지역 보스의 젠타임은 60분에서 90분으로 알려져 있어요. 여기에 있는 주간 임무도 신경 써서 진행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주간 임무에서 주는 보상들은 과금으로 수급해야 하는 부분들을 어느 정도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한 번에 모두 다 클리어하지 않으시더라도 어느 정도 신경 써서 해결해 준다고 한다면 필요한 것들을 수급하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1일 임무와 주간 임무는 아래에 있는 화력도를 채워서 이 명예훈장도 꼭 챙겨주시길 바랍니다. 이 명예훈장은 메뉴, 제작, 이벤트, 명예훈장 탭에서 여러가지 장비 제작에 필요한 것들을 수급하셔도 되고, 여기에 있는 잊혀진 컬렉션 선택 상자를 교환해서 필요한 옵션을 보유한 컬렉션들을 채우셔도 좋습니다. 종족 임무는 여기 메뉴에 있는 반복을 제외한 임무를 모두 다 진행을 해주세요. 메뉴, 캐릭터, 계급에서 보시면 계급에 따라 PVP와 관련된 능력치들을 챙겨줄 수가 있습니다. 여기 있는 임무는 공공시에 초기화되면서 월드보스와 함께 종족 임무를 진행하는 사람들이 많이 계시니까 젠타임이 길고 혼자 잡는데 꽤 많은 시간을 소요하게 되는 상대 세력의 보스와 경비들을 빠르게 클리어하고 싶으시다고 한다면 공공시에 바로 달려보세요. 그 외에도 상대 세력을 처치하면서 PVP 점수를 쌓는다면 PVP 랭킹 진입 시 활성화되는 능력치가 엄청난 차이를 보여주기 때문에 PVP를 즐겨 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꼭 챙겨줘야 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퀘스트 수락 후 필드로 이동을 해서 퀘스트 목록에서 진행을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 완료 또한 임무, 종족 탭으로 돌아와서 퀘스트를 완료를 눌러주셔야 됩니다. 다음은 던전입니다. 특수 던전 순회 기능을 통해서 한 번에 클리어를 하셔도 됩니다. 재료 던전에서는 지옥 난이도 기준으로 희귀재료 선택 상자와 아담의 결정, 그리고 성장, 성소에서 특정 구간에서의 강화 시에 소모되는 각인의 증표를 제작할 수 있는 각인의 증표 조각을 줍니다. 특수 던전에서 경험치는 말 그대로 경험치, 스킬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각 직업에 맞는 스킬 레벨을 올려줄 수 있는 재료들을 주는 상자를 획득하실 수가 있습니다. 본인이 직접 사용하거나 이를 통해서 루비를 수급하신다고 한다면 각 서버마다 거래소 시세나 수요가 많은 직업이 다르니까 클리어한 다음 상자를 창고를 통해 시세가 높으면서 수요가 많은 직업을 부캐릭으로 생성한 뒤에 그 캐릭으로 상자를 오픈하게 되면 해당 직업의 스킬 재료들을 획득하실 수가 있으니 시세가 어느 정도 유지가 되고 있다고 한다면 최대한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더 늦기 전에요. 탈 것은 탈 것 성장 재료인 캡슐을 줍니다. 이런 식으로 탈 것에 따라서 능력치가 상승하기도 하지만 이 탈 것들의 총 레벨 합에 따라서 활성화되는 능력치도 있으니까 꾸준히 돌아주세요. 다른 수급처는 과금과 이벤트 보상밖에 없으니까 꼭 돌아주셔야 됩니다. 다음은 토벌대입니다. 토벌대는 하루에 5번만 진행이 되고 토벌을 완료했다고 한다면 클리어 횟수 보상만 3회로 제한되어 있습니다. 매타임 전부 다 참여를 했다고 한다면 5번 모두 토벌 완료 보상인 보석 상자를 획득하실 수가 있어요. 10분 전에 알람이 뜨긴 하지만 정각이 지나가면 참여하실 수가 없으니까 1, 2분 전에 미리 대기실로 입장하는 걸 권장드립니다. 다음은 아바돈 타워입니다. 아바돈 타워는 각 층마다 몬스터와 보스 몬스터들이 등장을 합니다. 처치를 하면서 타워를 오르시면 되는데 최대한 타워를 등반을 해주시고 spec up이 될 때마다 한층 한층 더 갱신을 해서 올라가는 걸 도전을 하세요. 클리어 보상도 좋은 구간도 있긴 하지만 클리어 보상보다도 매일 소탕을 통해서 보조장비 제작 재료들을 획득하실 수가 있어요. 영웅 보조장비는 이곳에서 진행되는 소탕 보상으로만 제작이 가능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꾸준히 돌아주셔야 보조장비 제작까지의 시간을 줄이실 수 있으실 겁니다. 다음은 메뉴의 미궁입니다. 미궁은 전체적으로 메뉴, 성장, 성소에서 석상을 연마할 수 있는 재료들을 각각 던전의 이름에 맞게 드랍하는 던전입니다. 대충 미궁은 주간 초기화 던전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돼요. 초기화 시간은 매주 월요일 00시에 진행이 됩니다. 미궁도 던전과 마찬가지로 미궁 순회라는 시스템을 통해서 자동으로 시간을 소모하게 만들어줄 수도 있습니다. 여기 위에 보이는 순회 기능을 활용할 던전들을 선택을 해주시고 순회를 시작해 준다고 한다면 설정한 던전들만 돌게 됩니다만 각 던전마다 몬스터 분포, 몬스터마다 난이도가 다르기 때문에 스펙이 충분하면서 모니터링을 할 수 없는 상황이 아니라고 한다면 직접 자리를 선정해서 사냥을 진행해 주시는 게 보다 더 효율적인 사냥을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먼저 로스트 쉘터는 PVE에 특화된 바나듐 제작 재료와 희귀 장비들을 획득할 수 있는 종족 간의 PVP가 불가능한 던전입니다. 메네그로스는 희귀 장비 제작소와 일반 강화석들만 드랍하긴 하지만 경험치가 그렇게 나쁘지 않고 종족 간의 PVP가 불가능한 던전입니다. 모니터링이 힘들어서 타 종족의 PVP가 부담스러우실 때 여기에다가 돌려주시면 돼요. 다음은 헬가든입니다. 헬가든은 각 종족의 스킬을 배울 수 있는 인장을 드랍하는 던전입니다. 타 종족의 인장을 획득했다고 하더라도 메뉴, 제작, 기타, 헬가든 탭에서 타 종족의 인장 2개를 소모해서 자신의 종족 인장으로 제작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헬가든은 아침 10시, 저녁 10시에 각 종족의 상징물을 파괴하는 컨텐츠가 열리게 됩니다. 상징물을 아무도 파괴하지 못한다고 한다면 무승부가 되면서 두 종족 다 헬가든에 입장할 수 있긴 하지만 파괴한 종족이 있다고 한다면 파괴한 종족만 다음 헬가든 공격 시간까지 입장하지 못합니다. 아침에 상징물을 뽀갠 종족이 있다고 한다면 저녁 10시까지 입장을 못하게 되는 거죠. 헬가든 종족 상징물 파괴하는 컨텐츠가 열렸을 때 달성 조건 중 한 가지를 달성하고 종료 시점에 헬가든의 입장에 있어야 참여 보상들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헬가든은 PVP 가능 지역입니다. 다음은 애쉬튼 핏입니다. 애쉬튼 핏은 경험치 특화 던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어떤 자리에서 사냥하느냐에 따라서 경험치 효율이 달라지기 때문에 본인 직업이나 스펙에 알맞는 자리를 찾아보셔야 됩니다. 블랙사이트는 로스트 쉘터와는 반대로 PVP 가능 지역이면서 PVP 특화 능력치가 붙어있는 미스릴 장비 제작 재료가 드랍되는 던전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니알 영지는 메뉴, 성장, 오파츠를 성장시키는 재료를 드랍하는 던전입니다. PVP가 불가능한 지역이긴 하지만 동족 PVP 설정을 통해서 동족끼리 싸울 수도 있는 던전이에요. 다음은 메뉴, 대전입니다. 결투장은 매칭을 통해서 AI와 만나서 자동으로 전투가 이루어지는데 매주 일요일 24시까지 결투 점수를 기준으로 랭킹에 따라서 골드 보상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대항전은 19시에서 19시 30분까지 할 수 있는 컨텐츠로 매칭을 통한 5대5 PVP 컨텐츠입니다. 중앙에서 보스가 출현이 되고 주변에 버프를 주는 성물함들이 생성이 되는데 전략적 요소가 있긴 하지만 5분 안에 만점을 채우거나 채우지 못한다고 하면 높은 점수가 획득한 쪽이 이기는 컨텐츠입니다. 하루에 10번만 참여가 가능하고 주간, 월간 보상에서 장비 제작에 중요한 재료들과 참여 보상으론 주화 조각을 주는데 주화 조각을 기념 주화로 제작을 해서 이런 컬렉션을 채우실 수가 있습니다. 참여의 유적은 매일 저녁 7시 40분과 10시 40분에 진행이 되면서 하루에 한 번만 참여가 가능합니다. 1층부터 10층까지가 존재하고 각 층에 여러 마리 보스가 등장하게 되는데 그 중에 한 마리를 처치하게 되면 다음 층으로 이동하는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하지만 보스 처치 기여도가 높은 사람이 올라가는 게 아니라 막타를 기준으로 다음 층에 올라가게 되면서 동족, 상대 종족 구분 없이 PVP가 가능한 지역으로 눈치코치 좀 잘 움직이셔야 하는 곳입니다. 보상으로는 성장, 정화에 소모되는 이 씨앗과 결정을 획득할 수 있는 컨텐츠이기 때문에 꼭 참여를 해주시는 게 좋은 컨텐츠입니다. 다음은 보스입니다. 필드 보스는 출연 시간에 맞춰서 6번이 진행이 되고 종족 간의 분쟁이 있는 곳입니다. 필드 보스에서 필드 보스 도감과 컬렉션 장비들, 그리고 상자에서 간혹 영웅템도 주긴 하지만 도감이 최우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몬스터 도감은 각 지역 미드에 존재하는 보스들 중 이렇게 명중과 같이 가치가 높은 도감을 먼저 채워주시면 됩니다. 제작, 기타, 필드보스 탭에서 상위에서 하위로 도감 코인을 다운그레이드 할 수가 있는데 이와 같이 다운그레이드 하면서 필요한 능력치 위주로 채워주시면 됩니다. 업그레이드는 불가능하니까 개수를 잘 체크하셔서 활용을 해주셔야 돼요. 다음은 지역 보스입니다. 지역 보스들은 영웅 등급 아이템을 제작하는 재료들과 트로피를 얻기 위해서 갑니다. 1인 임무 보상으로도 로딘산 재료 상자 5개를 주긴 하죠. 드랍률 같은 경우에는 파티원이 많으면 많을수록 보상이 좋아진다고 하니까 주변에 사람들이 있다고 한다면 파티를 통해서 드랍률을 높여보시길 바랍니다. 그러고 나서 보상은 주사위로 진행이 되더라고요. 빈타임은 60분에서 90분 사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월드, 혼돈의 땅입니다. 이곳에서의 주 목적은 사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정해진 시간마다 보스들이 등장하긴 하지만 80 이전에 가장 높은 경험치 획득량을 보여주기 때문이죠. 진입 기준은 명중은 최소 13,000, 방어는 PVE 방어 전투력이 한 7,000 정도는 되어야 진행이 가능하며 파티 사냥으로 진행하시는 분들도 꽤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 5.5 장비 패키지를 구매하시거나 해당 장비를 거래소에서도 팔고 있으니까 수급된 루비로 하나하나 맞추면서 진입 시기를 노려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시공회랑입니다. 시공회랑은 매일 00시 기준으로 1시간씩 무료 시간이 주어지면서 본인 캐릭터에게 필요한 것들을 선택해서 돌아주시면 됩니다. 시공회랑에 입장하게 되면 이동이라는 버튼을 통해서 지역별로 확률에 의해 이동되게 됩니다. leveling을 원하신다면 자기 캐릭 난이도에 맞는 회랑을 선택해 주시면 되고, 아담의 결정을 통해 제작이나 성장, 문장각인에서 문장각인을 원한다고 한다면 결정 회랑, 장비의 옵션을 돌리는 재료가 필요하다고 한다면 룬석 회랑, 시공회랑에서 사냥을 할 때 회랑 주화를 확률적으로 획득하긴 하지만 회랑 상점에서 골드나 필요한 것들을 구매하기 위한다면 여기 보이는 보물 회랑에서 회랑 주화를 수급하시면 됩니다. 골드가 필요하다고 한다면 골드 회랑을 돌아주시면 되겠죠. 매일매일 할 것들을 다시 정리해보자면 1일 퀘스트, 1일 임무 지역보스, 종족 임무, 특수던전, 토벌대, 아바돈 타워 소탕, 결투장, 대항전, 참회의 규적, 필드보스, 시공회랑 이 정도가 되겠네요. 주간 숙제는 주간 임무, 미공 던전들, 혼돈의 땅 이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리스트만 보시고 압박을 느껴서 포기하지 마시고 필요한 것들 위주로 챙겨가면서 하신다고 한다면 그렇게까지 부담스럽지 않으실 겁니다. 소요시간이 그렇게 길지 않기 때문이죠. 정리를 한다고 해보았지만 부가적인 보상과 재료들까지 설명하다 보니까 영상이 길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빠진 부분들도 있긴 하겠죠. 빠진 부분이나 잘못된 부분이 있다고 한다면 고정 댓글을 통해서 안내해드릴 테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팡지훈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Thank you.